우리 계속해서 여호수아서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 17장의 본문 이전을 보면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땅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므낫세 지파에 대한 땅의 분배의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땅을 분배하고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과정에서 각 지파의 순종은 각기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쫓아내고 뿌리를 뽑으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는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에브라임 지파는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 죄를 끝까지 쫓지 못한 유다 지파의 순종의 한계와 에브라임의 지파의 순종의 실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므낫세 지파는 어떠한 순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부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 끝까지 싸워서 그 가나안을 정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는 즉각적이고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보여지는지 배웠습니다. 우리 함께 여호수아가 명령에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여호수아서 11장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하지만 각 지파의 모습은 그렇지 못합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게 땅만 분배하는 것이 아닌 이 여호와께 직접 받은 명령을 그대로 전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므낫세 지파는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오늘의 본문 12절과 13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가나안 족속이 결심을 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쫓아냈어야 했지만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족속을 그 족속의 그 잡초 같은 끈질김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순종하지 못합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고 강성한 후에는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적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를 통해 완전하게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군사력을 포기하라고 하면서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우리 함께 11장 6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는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각 지파의 눈에는 그 여호와의 명령보다 땅의 분배와 군사력 그리고 각 지파의 강성함이 더 커 보였던 것입니다. 모든 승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승리의 여부의 손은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끝까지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적당히 타협하여 버리지 못하고 있는 나의 생각들, 나의 마음들, 나의 경험들, 내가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아직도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잡초처럼 자라나는 우리 안에서의 불순종과 나태함은 우리는 끝까지 그리고 완전히 끊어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완전히 뽑아내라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세상과 타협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남겨둔 가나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나안을 끝까지 정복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 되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100% 다 내려놓기 위해서는 회개로부터 시작됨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또 다른 중요한 이야기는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기업의 분배입니다. 그들의 요청은, 딸들의 요청은 당시의 문화로는 매우 파격적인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기업을 줍니다. 그래서 이 딸들에게 기업을 돌려주게 되는 이 이야기의 시작은 모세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민수기 27장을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유산 상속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이라는 그 아버지의 이름을 보존하기 위해, 기억하기 위해 딸들인 자신도 기업을 상속해달라 탄식하고 그 상속의 대물림을 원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 당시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모세는 이것을 하나님께 가서 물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딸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6절, 민수기 27장 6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되고 함께 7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탄식과 소망을 들으셨고 그 약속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시대까지 이르러 그 약속을 완전히 성취하십니다. 하지만 상속의 문제가 지금도 많이 복잡하듯이 이 시대 때도 한 번에 정리되지 않습니다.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은 모세에게 찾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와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 땅은 다른 지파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 슬로브핫의 딸들이 같은 지파의 사람들과 결혼하라는 계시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슬로브핫의 딸들은 순종합니다. 므낫세 지파 내에서 결혼을 하게 되고 그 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순종하여 결국 기업을 받게 됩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순종한 그 딸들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기억하고 붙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쫓아서 몰살시켜야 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뿌리까지 뽑아내지 못한 죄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적당히 타협하고 버리지 못하고 내 손에 계속해서 쥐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뿌리를 남겨두면은 결국에는 나의 죄된 모습 그리고 나의 옛 습관들은 눈 깜빡하면 잡초처럼 무성해질 것입니다. 어제의 이야기를 곁들여서 조금 예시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제가 어제 찬양 인도를 처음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일단 어제와 같은 그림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찬양 인도를 준비를 하면서 제가 왜 이 찬양 인도를 이렇게 잘 하고 싶어 하지? 라는 질문이 들었어요. 당연히 함께 은혜롭게 하나님 앞에서 영광 돌리면서 잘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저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내가 잘하고자 하는 마음은 그거는 정상적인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하나님께서 제 청소년 시기 때를 기억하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청소년 시기 때 한창 이제 외적인 거에 예민할 시기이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 청소년부 목사님께서 저에게 기타를 제가 그때 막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기타를 들고 찬양 인도를 한번 해보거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매우 매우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이제 노래도 못하고 기타도 이제 막 쳐서 뭐 C코드도 못 치겠고 F코드는 소리도 안 나는데 내가 이 앞에 서서 찬양 인도를 하는 게 맞냐라고 시작을 하며 불평불만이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면필 목사님은 저에게 찬양 인도는 기도하면서 준비해야 되고 은혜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지만 절대 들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의 시기가 참 힘들고 지옥 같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원망스러워질 정도로 그 시기가 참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때가 찬양 인도의 처음이자 마지막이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서게 될 줄 몰라서 아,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나의 생각과 다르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회 앞에 하나님께서는 보셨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잘하고자, 그리고 찬양 인도 앞에서 어떻게 하면은 더 은혜롭고 잘 인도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제가 외적인 것을 많이 생각을 했고 그 뿌리를 뽑아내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양 인도 앞에 며칠 전에 감기가 걸리게 하시고 반주자의 이제 부재가 있으셨고, 근데 저는 참 하나님의 은혜라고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 과정이 엉망진창이고 음정과 박자가 다 따로 놀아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붙잡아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의 잘하고자 하는 그 욕심, 그 뿌리를 뽑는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 감사하게도 그 전과 다른 점은 그 찬양 인도를 하는 그 가운데에 참 정말 기쁨이 있었습니다. 기쁨이 있었고 은혜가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부족하고 앞으로도 부족하겠지만 하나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나의 생각과 다를지언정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한마음교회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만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길은 타협이 아니라 철저한 순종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므낫세 지파처럼 부분적인 순종이 아닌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순종하는 그 믿음의 사람, 그 단 한 사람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은혜를 반드시 이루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따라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여러분, 순종이 어려우십니까? 저도 어렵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면 저절로 아멘이 터져나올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14장 23절의 말씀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고아처럼 버려두시지 않으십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면 기꺼이 순종하고 싶은 믿음의 고백이 터져 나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귀하다 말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이곳에 불렀고 기다리고 있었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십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광야 같은 자리에서, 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하게 하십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16장 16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주님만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이번 한 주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